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해볼 게임 운빨 돌격대 라는 게임입니다. 제가 진짜 오랜만에 진짜 게임을 촬영해보는데요. 일단 한번 게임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예전에 운빨 존망게임이라는 게임에서 있던 캐릭터들도 여기까지 왔네요. 아, 이렇게 소환할 수도 있네요. 이렇게 세 마리가 보이면 그 예전 게임과 똑같이 합성을 할 수 있게 되는데, 되네요. 이렇게 이동시킬 수도 있네요. 돌격. 거의 죽으려 하는데. 적들은 웨이브마다 더 강해져서 등장도 알려주네요. 나이스. 두 개. 돌려.
운빨 오졌네 그려.
오!
허허허.
이렇게 대박도 나오네요. 여기 게임도 특별한 조합이 있나봐요. 소환. 돌격. 아니, 얘 한 마리 소환했다고 피가 4000이 되네요. 이 캐릭터는 판매도 불가능하다네요. 소환한 캐릭터는. 이렇게 무기에도 장착할 수가 있네요. 이거 장비는 신화 용병만 장착 가능하다네요. 이것도 한번 끼워볼게요. 이렇게 뭘 합치면은 좀 더 세지나봐요. 그러니까, 아, 산적 한 마리가 안 좋았구나. 전설 카드. 더블 어택.
근데 튜토리얼이 끝났나봐요. 근데 뭐 이런 게 있다네요. 거의 뭐 게임 방식은 운빨 존망 게임이랑 거의 비슷하게 해놓은 것 같네요. 테스트 한번 볼게요. 요거 아이템도 보석이 예전 게임이랑 똑같네요. 충전. 사냥 패스. 돌격. 처음부터 합칠 수가 있네요. 이 정도로 한번 돌격해볼게요. 돌격 또 해볼게요. 바로 다 클리어를 했고, 오, 동시. 돌격밖에 없네요, 이제 또. 약간 딸리는 것 같은데? 아니구나. 좀 망한 것 같은. 어떻게 이제 223밖에 안 남았어요, 체력이. 합성, 합성, 합성. 오. 전투 시작. 그래도 전보다는 많이 세졌네요. 잠깐만, 아. 5웨이브까지 간 다음에 죽었네요.
웨이브 보상도 있네요. 100개. 처음에 많이, 그래도 또 처음에 많이 퍼주네요. 또, 뭐 뽑기가 있나봐요.
우왕좌왕이 좋아하는 랜덤 게임, 랜덤 게임. 복권 한 장 사보시게나. 허허.
아, 이거, 여기에 그 숫자가 다음 뽑기권 또 무료로 할 수 있는 확정 숫자가 또 돼야 되나봐요, 여기서도. 3명이니까 지금 못한 것 같네요. 7명 됐으면 한 번 더 할 수 있었네. 진짜. 또한,
우왕좌왕이 좋아하는 랜덤
저 오른쪽이 나와야 되는 것 같네요. 아니, 진짜.
당첨일세. 우왕좌왕이 좋아하는 랜덤 게임, 랜덤 게임.
응, 됐네요.
당첨일세. AB
한 번 더 할 수 있어요.
우왕좌왕이 좋아하는 랜덤 게임, 랜덤 게임. 당첨일세.
아니, 두 판밖에 못 갔는데.
우왕좌왕이 좋아하는 랜덤 게임, 랜덤 게임. 당첨일세. 우왕좌왕이 좋아하는
이번 왼쪽 나오면 좋을 것 같네요.
랜덤 게임.
왼쪽 나왔는데?
한 장 사보시게나. 허허. 운빨 오전에 그려. 허허. 우왕좌왕이 좋아하는 랜덤
어차피 이번에는 어느 쪽이 나와도 안 되네요.
당첨일세.
왼쪽 뭐야?
랜덤 게임, 랜덤 게임. 당첨일세.
마지막이네요. 뽑아볼게요.
우왕좌왕이 좋아하는
이제 마지막인데 한 번만 왼쪽 가자.
복권 한 장
절대 그럴 일이 없네요. 일단 새로운 신화 등급을 얻었네요. 진짜 많이 얻었어요. 이제 용병들도 레벨업 한번 해볼게요. 아, 안 되네.
자, 이제 마지막으로 모집 한 번만 하고 끝내볼게요.
우왕좌왕이 좋아하는 랜덤 게임, 랜덤 게임. 당첨일세.
이번에는 무조건 어차피 한 번 더 할 수 있네요. 아, 오른쪽 나와야 되는데.
우왕좌왕이 좋아하는 랜덤 게임, 랜덤 게임.
안 되네요.
당첨일세.
이렇게 해서 오늘 한번 운빨 돌격대라는 게임을 해봤는데요. 다음에 또 시간 되면 이 게임 한번 촬영해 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